어떻게 조용하게 열어, 크게 열어?
어?
크게 열어도 되잖아, 사실 우리밖에 없는데.
근데 이웃은?
아니, 그 정도 크게는 아니지.
네.
연다?
나밖에 소리 안 질러. 와.
야, 이거 맛있어. 진짜 이거 진짜 맛있어.
뭐의 샹똥.
뭐의 샹동.
샹똥 샹똥 예.
예. 샹동 샹동 뭐의 샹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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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의 샹동.
샹똥 샹똥 샹똥. 아, 진짜 우리 뭐야.
<laughs>
아, 미치겠다.
네, 컵이 없잖아, 우리 컵.
컵 저기 있잖아.
어디?
샀잖아 우리.
종이컵 먹어, 종이컵 그냥. 종이컵 어디냐면 우리 종이컵 꺼내자.
여기는 난 내가 여기다 놨잖아.
아, 여기 있다.
난 이것도 진짜 궁금하다 근데.
샹동 샹동 뭐의 샹동.
이거.
이거 진짜 이건 구하기 힘든 술이야. 이거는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술이야.
한 잔 마셔야지 또 그러면. 이거 진짜 30잔 아니었으면 이거 깠다 진짜. <laughs> 아, 이거에는 솔직히 오빠 생각해보면 이 지금 스파게티랑 이건데 그렇지 않나?
아니, 샴페인도 괜찮아.
<laughs> 좋지요. 샹똥 샹똥.
아, 근데 종이컵에 먹어서 미안하다. 먹어.
아니야. 간지나. 개간지. 분위기 있다.
그래, 이게 우리 클래스야.
오빠 완전 멋있어 지금.
오파스원에 라면 먹는 그게 우리 클래스야. 색깔 봐, 개 이뻐.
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취해가지고.
얍.
오, 진짜 멋있게 이쁘게 나온다.
우!
우! 우!
아, 역시 핑크는 맛있어. 근데 술 맛이 다르지 않아, 근데 솔직히? 맛있지.
맛있다. 어.
진짜 맛있어.
맛있어.
맛있다.
깜빡!
스파게티, 아, 근데 좀 오래돼서 퍼석퍼석해졌어.
아유, 그래도 맛있을 거야.
근데 그 감칠맛을 느껴봐, 감칠맛.
느껴봐.
응.
느껴져?
응. 먹어봐. 이거 일반적 스파게티가 아니야, 진짜.
아, 나도 먹어보겠습니다.
응. 먹어보십시오. 진짜 그 감칠맛이 딱 느껴져. 한국인이 좋아하는 매운맛이 살짝 느껴져. 그치? 뭔지 알겠지? 내가 왜 좋아하는지. 근데 이게 바로 먹으면 훨씬 더 부드럽고.
맛있네. Oh my god. 오빠 짠해?
무슨 말인지 알겠지? 이거 진짜 뭔지 알겠지?
응. 아, 장난 아니냐?
이거 제 배고프다고 산 거 아니야?
그러니까.
이거 먹으면 중독되는데 근데?
내가 중독되겠어.